안녕하세요. 시립은평 노인종합복지관 실버로빅 강사 장영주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운동은 라인댄스 기본 스텝을 이용한, basic을 이용한 운동으로 basic 스텝만 가지고 음악에 맞춰서 흠뻑 땀을 흘릴 수 있도록 구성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스텝을 옆으로, 오른발을 옆으로 가시고 터치. 자, 뒤꿈치를 들고 붙이시는 걸 터치라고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심심하니까 박수 한번 쳐볼게요. 자, 이 동작을 여덟 번 하시고요. 그 다음에 헐리걸리 스텝. 하나, 둘, 셋. 짝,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세 번째는 shuffle 스텝이에요. Side shuffle 스텝. Shuffle 스텝만 하면은 동작을 이을 수가 없으니까 스텝, rock, and을 붙이겠습니다. Shuffle, rock, and, shuffle, rock, and. 이 동작 네 번 하시면 되고요. 똑같은데요. 앞으로 뒤로도 가실 거예요. 앞으로 forward shuffle, back shuffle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 해보시겠습니다. 오른발부터 하나, 둘, rock, and 뒤로 가서 rock, and 앞으로 가서 rock, and 뒤로 가서 rock, and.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K 스텝인데요. 자, K 스텝이 헷갈리실 수 있는데 제가 뒤로 보면 K가 됩니다. 뒤로 돌아서 오른발 앞에 모으고 제자리 모으고 뒤로 가서 모으고 제자리 모으고. 그러면 이 여기 이쪽 다리를 중심으로 K자가 그려지는 거예요. 화면으로 보실 때는 제가 마주보는 스텝으로 했기 때문에 어르신들은 보기가 좋지만 저는 거꾸로 하는 게 돼요. 그렇지만 헷갈리지 마시고 그냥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그 스텝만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K 스텝이 끝나면 V 스텝이에요. 앞으로, 앞으로, 뒤로, 뒤로, 제자리. V, 제자리.
이것을 out, out, in, in, in이라고도 합니다. 그때 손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실게요. 자, K-step과 V-step은 한 번씩 중간중간에 두 번 연결해서 하실 거예요. K-step, V-step, K-step, V-step. 자, 다음 동작은 vine step이에요. 오른발을 옆으로, 왼발이 뒤로, 다시 오른발이 옆으로, 왼발을 오른발 옆에 붙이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왼발, 오른발 뒤, 왼발 붙이고. 이 동작 네 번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은 재즈 박스라는 어, 동작인데, 재즈 박스 한번 제자리에서 하고 그 다음엔 돌아가서 네 면을 포워를 돌으실 거예요. 재즈 박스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이아몬드 스텝이랑 비슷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하나, 둘, 셋, 넷. 제자리 다시 일곱, 여덟에 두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재즈 박스로 돌아오시면 그 다음에 사이드 셔플을 네 번, 양쪽으로 두 번, 네, 총 네 번을 반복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음악이 남으면 찰스턴 스텝이라고 오른발 앞에 왼발 차고 왼발 뒤에 오른발 찍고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찍어서 음, 마무리를 짓고 그 다음에 계속 첫 번째 동작부터 반복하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제가 중간중간 멘트를 해드릴 테니까 먼저 스텝을 천천히 익히시고요. 그 다음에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음악에 맞춰 한번 다 같이 땀 뻘뻘 흘리면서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숨쉬기 한번! 스텝 터치 오른쪽부터 두 번 홀리걸리. Side shuffle. 앞으로 K-step, V-step, 다시 K-step, V-step, 옆으로 vine step, 재즈 박스. 돌아가시고요. 처음부터 홀리걸리, side shuffle, 앞으로 K-step, V-step, 한 번 더 V-step, vine step, side shuffle, 앞으로 찰스턴, 재즈 박스, vine step, shuffle. 자, 신나게 한번 따라해 보셨나요? 땀이 송글송글 맺히셨죠? 네, 이렇게 숨차게 한번 즐기시다 보면 즐거움도 두 배, 건강도 두 배, 웃음이 끊이질 않으실 겁니다. 자, 기본 스텝이지만 무척 힘들으셨을 거예요. 어, 매일매일 한번 반복해서 따라해 보시면 신나시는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립은평 노인종합복지관 실버로빅 강사 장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